영하 이십 도의 칼바람 속 어린 저는 넓은 광장에 서 있었습니다. 발은 동상에 걸리고 몸은 덜덜 떨렸지만 그날 받은 붉은 넥타이는 제게 세상에서 가장 큰 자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향순이에요. 오늘은 제가 아홉 살이던 겨울날을 기억해보려 해요. 그날은 이월 십육일 김정일 생일이었고 저는 조선소년단에 입단하게 되었어요. 입단식은 도 행사로 열렸어요. 한 개 도의 모든 학교 대표들이 넓은 광장에 모였죠. 그 중에 저도 있었어요. 참 영광스러웠죠. 행사를 위해 우리는 일주일 전부터 매일같이 연습했어요. 이월에 북한은 정말 추웠고 결국 저는 발에 동상을 입고 말았어요. 엄마는 순두부 물을 얻어와 제 발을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검은 콩자루에 발을 넣고 자기도 했죠. 할 수 있는 것이 민간요법뿐이었지만 그 따뜻함은 엄마의 사랑이었어요. 그 추운 날씨 속에서도 연습 시간만큼은 즐거웠어요. 다른 학교 친구들과 자연스레 친해져서 가져온 간식을 나눠 먹기도 하고 발이 시려워 발치기 놀이를 하며 웃기도 했죠. 지금 생각하면 핫팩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드디어 행사 당일 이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입단식이 시작됐어요.
다음은 조선소년단 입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우리는 밝아오른 조국 땅에로 시작되는 노래를 부르며 광장 한가운데로 행진했어요. 고학년 언니 오빠들이 꽃다발을 들고 서 있었고 당 간부들과 사회 인사들이 직접 붉은 넥타이를 메어주고 소년단 휘장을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항상 준비, 인사를 한 뒤 우리는 광장을 나왔어요. 행사는 계속되었지만 저희는 나이가 어리다고 바로 집으로 돌아왔죠. 너무 추웠거든요. 하지만 진짜 기쁜 건 개학하고 나서였어요. 입단한 친구들만 붉은 넥타이를 메고 등교할 수 있었거든요. 학급의 이십 퍼센트만 넥타이를 멜 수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이었던 저는 정말 뿌듯했어요. 그 넥타이는 충성심, 학업에 대한 종합평가였고 아홉 살 어린 소녀에게는 자부심이었어요. 넥타이를 처음 멜 땐 거울 앞에서 넥타이 매는 연습을 하고 엄마가 도와주던 기억도 나요. 진심으로 자랑스러웠던 순간이었죠. 그 붉은 넥타이에는 제가 받은 모든 기대와 사랑, 그리고 책임이 담겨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추운 날 그렇게 수고하지 않고 따뜻한 날 입단을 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해요. 어차피 언젠가는 모두 매야 할 넥타이니까요. 그래도 그날 그 추위 속에서 받았던 붉은 넥타이는 저에겐 아직도 너무 선명한 기억이에요. 그 모든 게 어린 시절 저에게는 자랑이었으니까요. 오늘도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